하늘을 나는 접시 보우트 엑스에프 파이브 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만날 비행기는 제이 차 세계대전의 마지막 장면을 장식한, 그러나 그 누구의 기억에도 남지 못한 전투기입니다. 하늘을 나는 접시. 바다 위에서 떠오른 기묘한 원반. 미국 해군이 꿈꾸었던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한 대의 전투기. 그 이름은 보우트 엑스에프 파이브 유, 별명은 Flying Pancake, 혹은 기술자들이 붙인 또 다른 이름 Flapjack. 그녀는 하늘의 물리 법칙을 다시 쓰려 한 기체였습니다. 프로펠러의 한계를 넘어서 제트기에 맞설 수 있는 피스톤 전투기, 그것이 이 괴상한 비행기의 탄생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그녀는 한 번도 진정한 비행을 하지 못한 채 역사 속에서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그럼에도 엑스에프 파이브 유는 항공공학이 한 시대의 끝자락에서 어떤 상상력을 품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마지막 작품이었습니다. 이 괴상한 설계를 꿈꾼 사람은 Charles H. Zimmerman, 하늘의 괴짜라 불리던 항공공학자였습니다. 그는 단 한 가지 의문에서 출발했습니다.
왜 모든 비행기는 길쭉해야만 하는가?
그의 생각은 정반대였습니다. 짧고 두꺼운 날개, 거대한 프로펠러, 원반형 구조야말로 양력을 극대화하고 항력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믿음이었죠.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그는 이 독창적인 설계 개념을 들고 미 해군을 찾아갔습니다. 그때만 해도 해군은 항모용 단거리 이착륙 전투기를 절박하게 찾고 있었습니다. 항공모함의 짧은 갑판 위에서 빠르게 뜨고 천천히 내릴 수 있는 전투기. 그것이 짐머먼이 제시한 팬케이크형 기체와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미 해군은 실험을 승인했고 그는 천구백삼십구 년 브이 백칠십삼이라는 이름의 시험용 프로토타입 제작에 들어갑니다. 브이 백칠십삼은 종이와 나무, 천으로 만든 괴상한 비행기였습니다. 거대한 프로펠러 두 개, 짧은 날개, 그리고 팬케이크처럼 납작한 동체. 조종석은 앞쪽 위로 솟아있고 바퀴는 길게 뻗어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 일 텍사스 댈러스의 하늘에서 테스트 파일럿 분 가이튼 이 첫 비행을 실시합니다. 엔진이 포효하며 두 개의 거대한 프로펠러가 회전하자 기체는 믿기 어렵게도 단 이백 피트 거리에서 부드럽게 떠올랐습니다.
그 후 백구십 회 이상의 시험 비행에서 브이 백칠십삼은 놀라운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세계적인 비행가 찰스 린드버그도 이 기체를 몰았고 풀 스틱 후퇴에서도 실속하지 않는다는 평가를 남겼습니다. Zimmerman의 실험은 단순한 괴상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날개 끝 와류를 프로펠러 회전 방향으로 상쇄시켜 양력을 유지하면서도 항력을 줄이는 비상식적이지만 과학적인 해답을 내놓은 것입니다. 엑스에프 파이브유의 설계 철학은 명확했습니다. 하늘에서 가장 느리게도 동시에 가장 빠르게 날 수 있는 전투기. 일반 전투기들이 고속 성능을 위해 날개를 얇게 만들수록 저속 비행은 불안정해졌습니다. 하지만 엑스에프 파이브유는 달랐습니다. 거대한 프로펠러 원반이 양력 생성의 절반 이상을 담당하면서 작은 날개로도 충분한 양력을 낼 수 있었죠. 그 결과 이론적으로는 시속 사십 킬로미터 이하로도 추락하지 않고 가속하면 시속 칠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하늘의 괴물이었죠. 또한 프로펠러 회전이 날개의 공기 흐름을 보조하여 반와류 효과를 일으켰습니다. 일반 날개에서 생기는 끝와류는 항력의 주범이지만 엑스에프 파이브유는 이를 프로펠러 회전으로 상쇄시키며 소용돌이를 이기는 소용돌이를 만들어냈습니다. Zimmerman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기의 저항을 없애려면 공기를 아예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한다.
브이 백칠십삼의 성공에 고무된 미 해군은 금속 구조의 실전형 함상 전투기 개발을 승인합니다. 그 이름이 바로 엑스에프 파이브유 원이었습니다. 새로운 기체는 브이 백칠십삼보다 두 배 이상 크고 무거웠습니다. 이제 목재 대신 Vought사가 자체 개발한 금속 복합 소재 메탈라이트가 사용됩니다. 알루미늄 판 사이에 발사 목재를 샌드위치처럼 넣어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도를 높인 첨단 구조였습니다. 두 개의 프랫 앤드 휘트니 알 이천 엔진이 동체 안 깊숙이 묻혀 있었고 길게 연결된 동력축과 기어박스가 날개 끝에 거대한 프로펠러 두 개를 동시에 돌렸습니다. 이 기계적인 심장은 복잡하지만 정교했습니다. 이론적으로 두 엔진 중 하나가 꺼져도 다른 한쪽이 양쪽 프로펠러를 모두 돌릴 수 있었습니다. 즉 한쪽 엔진 고장 추락의 공포를 줄인 셈이었죠. 무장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 육 정 혹은 이십 기관포 사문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외부 탑재량은 많지 않았지만 이 기체의 임무는 요격이었습니다. 빠르게 날아와 적기를 잡고 짧은 거리에서 이착륙해 다시 항모로 돌아오는 것. 그게 엑스에프 파이브유의 존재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천재의 꿈은 현실의 마찰 속에서 삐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복잡한 기어박스와 동력축 시스템이 문제였습니다. 엔진의 힘을 긴 축을 통해 전달하는 과정에서 진동이 증폭되고 베어링과 기어가 마모되었습니다. 조금만 출력이 변해도 진동이 전 동체로 퍼졌죠. 이 진동은 구조적 위험으로 이어졌습니다. 프로펠러의 회전수가 올라가면 날개가 미세하게 뒤틀리고 기체 전체가 공명현상을 일으켰습니다. 조종석에서는 마치 거대한 드럼 위에 앉은 것처럼 웅하는 저주파가 몸을 때렸다고 합니다. Zimmerman은 수많은 개선안을 제시했지만 전쟁은 이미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의 항복 이후 미 해군의 관심은 완전히 제트기로 옮겨갔습니다. 엑스에프 파이브유는 시대의 속도보다 너무 늦게 태어난 셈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두 대의 시제기가 완성됩니다. 텍사스 댈러스의 보우트 공장에서 엑스에프 파이브유는 시험용 장비로 둘러싸인 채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정비병들이 마지막으로 윤활유를 주입하고 테스트 파일럿이 조종석에 올라앉았습니다. 엔진이 켜지고 두 개의 거대한 프로펠러가 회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진동, 굉음, 그리고 묘한 안정감. 지상 활주 테스트는 성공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식 비행 허가는 끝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해군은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십칠일 프로젝트를 공식적으로 취소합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기술은 흥미롭지만 제트기에 비해 실전 가치는 없다.
그로부터 며칠 뒤 두 대의 시제기는 불태워져 파괴됩니다. 엑스에프 파이브유는 그렇게 하늘을 한 번도 날지 못한 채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파괴 장면조차 사진 한 장 남아있지 않습니다. 비록 날지 못했지만 엑스에프 파이브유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 담긴 기술적 발상은 오늘날의 항공기 설계에도 깊게 스며들어 있습니다. 날개와 프로펠러의 공기 흐름을 결합해 양력을 극대화하는 와류 제어 기술, 동체와 날개를 하나로 묶은 일체형 구조, 그리고 복합소재 샌드위치 구조체. 이 모두가 이후 수십 년간의 비행체 발전에 영향을 줬습니다. 또한 엑스에프 파이브유의 짧은 이착륙 성능 개념은 후일 틸트로터나 수직 이착륙기 개발의 사상적 근간이 되었습니다. 즉, 팬케이크는 제트에 지지하는 프로펠러의 마지막 저항이자 미래 비행체의 시초였던 셈입니다.
오늘날 엑스에프 파이브유의 후신이라 할 수 있는 브이 백칠십삼 시험기는 복원되어 미국 텍사스의 프론티어 오브 플라이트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곳을 찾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진짜로 날았다고요?
직접 보면 웃음이 나올 만큼 이상한 모양이지만 그 안에는 인간의 비행에 대한 집착과 열망이 녹아 있습니다. 공학자 Zimmerman은 이후에도 나사와 함께 고양력 장치 연구를 이어갔습니다. 그의 아이디어는 제트 시대 이후에도 형태를 바꿔 살아남았습니다. 만약 엑스에프 파이브유가 완벽히 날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짧은 갑판에서도 안정적으로 뜨고 저속 실속이 거의 없는 전투기. 항모 전단에서 함재기 조종사들의 부담을 크게 줄였을 겁니다. 그녀는 고속으로 제트기와 맞붙진 못했겠지만 저공 요격이나 대잠 초계기 역할에서는 놀라운 효율을 보여줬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만약은 끝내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프로펠러의 시대는 그렇게 막을 내렸고 제트의 바람이 모든 소리를 덮어버렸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의 항공공학자들은 가능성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종이 위에서 그리고 하늘 위에서 무수한 실험을 반복했습니다. 엑스에프 파이브유는 그 실험의 정점이자 동시에 종말이었습니다. 피스톤 엔진의 마지막 반항, 프로펠러 시대가 남긴 가장 대담한 발상. 그녀는 실패했지만 실패조차 아름다웠습니다. 왜냐하면 그 실패 속에는 끝까지 해보겠다는 인간의 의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바람이 부는 날이면 텍사스의 전시장에서 그 납작한 비행기가 조용히 반짝입니다. 아무 소리도 내지 않지만 그 표면 위로는 여전히 공기의 흐름이 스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나는 하늘의 접시였고 프로펠러 시대의 마지막 불꽃이었다. 보우트 엑스에프 파이브유 Flying Pancake. 하늘을 꿈꾸던 인간의 상상력이 낳은 가장 이상하고도 아름다운 실패였습니다.